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는의사 강동호입니다.
그러면 앞니 두 개만 유독 앞으로 돌출된 케이스가 요즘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그러면 무리 없이 들어가긴 할까요?
오히려 뻗친 이들은요, 안으로 당기는 힘이라 얇게 걸어도 당기기만 하면 되니까 별로 어렵지 않아요.
음.
그런 건. 그러니까 이제 결론적으로는 다 가능은 한데, 제가 아까 이제 초점을 맞췄던 건 안 되는 건 없어요. 다 돼요. 근데 이제 기간이 늘어날 뿐이죠.
아, 그럼 그런 경우에는 그냥 가철식으로 그냥 장치하는 게, 어,
그게 빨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앞니 말고 어금니인데, 어금니 하나가 머리가 입천장으로 나신 분들이 있어요. 한 개만. 그러면 그 입천장으로 난 머리를 이게 다시 씹는 면 쪽으로 이렇게 펼쳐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이 진짜 어려워요. 투명 교정.
어,
근데 일반 장치 교정에서는 그거를 그냥 고무줄 걸어서 당기거든요, 바깥쪽으로. 그럼 그냥 쑥쑥 딸려 나와요. 근데 얘는 투명 교정이니까 어때요? 이걸 빼면 어떻게 돼요? 밥 먹을 때 빼야 되잖아요.
음,
밥 먹을 때 빼면 아래 치아에 걸리는 거예요. 이게 얘를 이렇게 당겨 와야 되는데, 이게 아랫니예요? 윗니예요? 근데 얘가 이렇게 나 있었어요. 입천장 쪽으로. 그럼 얘를 이렇게 물리게 해야 돼. 그럼 이렇게 물렸던 얘를 투명 교정으로 쭉쭉쭉쭉 딸려오다 보니까 여기 걸리기 시작했어요. 장치를 끼고 있을 땐 넘어오려고 하지만 장치를 빼면 어떻게 돼요? 얘만 닿아요.
음,
밥 먹을 때. 그럼 얘를 넘겨야 되는데 밥은 먹어야 되잖아요.
음,
그러면 밥 먹을 때 계속 이게 미끄러지는 거예요. 그 힘으로 또 잡고 장치를 잠깐 안 끼면 원래 위치로 돌아가요. 이걸 넘기는 게 너무 어려운 거죠. 그래서 장치를 진짜 잘 껴주셔야 돼요.
음,
밥 먹고 이 닦고 바로 끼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되니까 그런 과정에서 좀 어려운 케이스들이 있어요. 환자가 좀 힘들어하는 케이스죠.
음.
그런 경우도 생길 수가 있어요.
경험이 많은 곳을 찾는 게 유리하겠네요, 환자 입장에서는.
네, 교정도 당연히 일반 교정도 교정 진료를 많이 해보는 원장님들이 좀 더 당연히 잘하시는 거고요.
아,
우리가 뭐 좋은 대학 나오신 분들이 잘하는 게 아니고요. 교정 진료를 정말 다양하게 많이 하신 분들이 장치도 여러 개 써보시고 뭐 이런 식으로도 해보고 저런 식으로도 해보고 해서 임상 경력이 많으신 분들이 교정을 잘하고, 또 하나 필요한 게 교정과 의사 선생님들 중에 제일 중요한 건데, 이건 사실 환자분들이 알 수가 없어요.
어떤 거죠?
꼼꼼해야 돼요. 그건 성격이에요. 그냥 교정과 선생님 중에 아, 난 저거 못 봐. 난 이걸 꼭 해결해야 될 것 같아. 이런 꼼꼼함이 있는 분들은 교정을 잘해요. 그러니까 잘한다기보다는 꼼꼼하게 해주신다고 보셔도 돼요. 다른 분들이 그걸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고, 아, 나는 저게 눈에 거슬려서 저걸 꼭 해야겠어 라고 하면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가끔 진료할 때 그런 경우 있어요. 환자는 저거 다 끝난 거 아니에요? 교정? 이제 떼도 될 것 같은데요? 하는데 원장님이 안 돼요. 이거 좀 더 하셔야 돼요. 이거 조금 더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환자는 모르잖아요.
그때 저도 고민이 돼요. 환자는 기간이 길어지는 걸 싫어하거든요. 근데 교정 원장님은 교정을 완벽하게 끝내놔야 나중에 문제가 안 생길 것 같으니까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시간과 환자의 시간과 이 완벽함에서 이제 좀 대화가 이루어지기는 해야 돼요. 그래서 보통 절충 치료라고 하는 표현이 환자와 의사의 절충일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교정 용어 중에 절충 치료라는 게 있거든요.
아.
근데 이제 그러한 용어들이 예전에 이제 다른 개념의 절충 치료인데, 이제 환자와 적당히 타협하는 거죠. 네, 뭐 기간을 뭐 좀 줄여줄 테니까 여기까지만 하자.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